베드로전서 이 장 말씀을 읽는 새벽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이 장의 말씀에서 우리 성도들에 대하여 우리가 어떠한 사람들인가에 대한 여러 묘사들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성도는 먼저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를 받아서 구별된 자들이다. 그래서 거룩한 자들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죄 가운데 살던 중에 우리를 택하셔서 구별하신 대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서 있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성도는 거룩한 자가 되어서 늘 버리기를 힘쓰는 자로 묘사가 됩니다. 일 절 말씀에 모든 악독, 기만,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 그것을 버리는 자들로 살아간다 이렇게 표현했고, 이어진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반대로 갓난아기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것에 비유한 것이죠. 갓난아기들이 어머니의 젖을 그토록 사모하고 그 젖을 전부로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도가 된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갓난 아기들이 어머니의 젖을 사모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모하는 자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구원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자라가는 자다 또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절 하반절 표현했고, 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자다 이렇게 묘사해 줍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이죠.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 더 나아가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다 이렇게 또 표현했습니다. 오 절 말씀에 그렇게 표현했어요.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 자다. 이렇게 성도의 신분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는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면서 성도가 어떠한 변화를 겪게 되었는가 하는 사실을 표현해 주는데요. 십 절 말씀으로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표현하죠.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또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제는 긍휼을 얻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어떠한 자로 변하기에 변화가 되었나? 우리가 잘 아는 구절 말씀, 우리가 암송하는 구절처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어진 놀라운 변화임을 말해줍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구 절 하반절 보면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신다. 그 목적을 분명히 우리에게 소개를 해줍니다. 또한 성도의 변화된 상태에 대해서 우리는 사랑받는 자이고 거류인이고 나그네와 같은 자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표현에서도 흩어진 나그네, 하늘을 향해서 나아가는 나그네, 하늘 나그네 같은 그런 표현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성도의 신분, 변화된 신분에 대해서는 여기서도 나그네와 같다 이렇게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읽는 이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내용에서는 이 성도의 변화된 신분에 쭉 이야기, 대어 이야기하시면서 우리에게 걸맞는 행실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주십니다. 십일 절부터 십칠 절에 그러한 부분들을 몇 가지로 우리에게 정리해 주는데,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도록 해라 그랬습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우리 옛사람의 본성들을 잘 통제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이고, 이방인 가운데 산다 하더라도 착하고 선한 행실을 통해서 비방하는 자들을 향하여 이 선행을 끊임없이 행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선행을 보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당시가 고난과 박해의 시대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조금 역설적인 요구까지도 성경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해라. 왕이나 혹은 총독에게 그렇게 하도록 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십팔 절 가서도 보면 이렇게 표현했죠. 사환들아, 범사의 두려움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렇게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과 박해의 시대에 여전히 주께서 세우신 모든 제도를 존중하게 여기면서 거기서도 그 모든 권위와 권세 앞에 성실하게 순종한 자로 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유의 기회가 있다 하더라도 그 자유를 악을 행하는 데 쓰지 말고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도록 해라. 하나님을 섬기는 종과 같이 그렇게 자유를 사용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무사람들에 대하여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 것을 또 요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고난과 박해의 시대에 있다 하더라도 주께서 세우신 모든 제도를 순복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나 다만 예외가 한 가지 있죠. 그게 뭐냐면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을 배반하게 하는 요구에 관해서는 그 요구를 듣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특한 사람들이에요. 성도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 매우 독특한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절 이하에서부터는 박해와 그 고난의 시대에 진정한 고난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이제 소개를 해줍니다. 우리가 잘못을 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보다 잘못하지 않았는데 부당하게 혹은 무고하게 고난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무고한 고난, 부당하게 당하는 고난을 참아내는 것은 하나님 앞에 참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줍니다. 왜냐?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그 고난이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받으셨던 그 고난은 성도를 위한, 고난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받아야 될 그 고난을 대신 받으신 고난이다 하는 것이고, 그분이 고난을 당하신 것은 그분의 뒤를 따라 성도들도 그분의 자취를 따라서 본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러한 고난을 당하셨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 땅의 성도로 살면서 우리가 당하는 시련이나 무고한 고난, 억울한 고난, 그 어떤 것들이라도 이 고난에 대한 근본적인 그런 치유책은 바로 우리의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데 있다 한 겁니다. 우리 사람 사는 사회 속에서 다른 어떤 것들을 우리가 본을 삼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본으로 삼아서 그렇게 하지 말고 아무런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허물과 죄를 온전히 대신해서 받으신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려주신 그 은혜, 또 그분이 우리의 길을 앞서가시면서 그가 받으신 그 고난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가 이 여러 당하는 시련과 고난을 감당하며 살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어떠한 역경이나 어떠한 시련이나 고난들조차도 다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살림을 받은 모든 성도들은 그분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이 땅을 늘 살아가는 자세를 가져야 됨을 잘 가르쳐 주고 있다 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신 여러 신분들에 대한 묘사, 세상 가운데 구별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그의 특별한 소유가 되고 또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에게 여전히 오늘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요구를 저희가 마음에 잘 새기면서 고난과 역경과 시련 중에 우리 앞서가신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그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어떤 것도 우리로 성도로 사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말씀의 교훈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감사하고 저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성도답게 살면서 때로 당하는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의 자취를 잘 따라가는 복된 성도, 그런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눈이 많이 내리는 새벽 시간에도 또 변함없이 저희의 걸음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복된 주일로 가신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며 오늘도 저에게 주시는 말씀을 교훈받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풍성한 은혜가 무엇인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떠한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를 저희에게 알게 하시고 저희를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기대가 무엇인지 또 살펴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고난과 박해 시대 가운데 많은 무거운 부당한 고난을 당하는 중에 그 고난을 감당하고 이겨내려면 우리 앞서가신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님의 고난의 자취를 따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신앙의 마음가짐이 필요함을 분명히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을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과 보람으로 여기며 살게 하시고 거룩한 성도답게 성도답게 늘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며 고난과 역경 중에도 주님의 고난을 참여하는 마음으로 함께 그 고난을 감당하며 이겨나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